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진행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해 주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개의 대문자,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레퍼럴 코드 5자리 확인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에서 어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서 로그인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서 verify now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한번더 클릭해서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 중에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 주도록 할게요. 그다음 나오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도먼트이즈리더블 클릭해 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 주시면 신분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 주시면 되는데 바이비 톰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서 그다음에 시큐리티 구글 투 fa 어센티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 주시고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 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해 주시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체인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바로 밑에 액놀리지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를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피트로 돌아와 주신 다음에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신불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저측 상단에 입출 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추가라고 넣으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여기 아까 복사했던 바이비트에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 주시고 이채널 인증하기 눌러 주신 다음에 편한 신플랫폼으로 인증을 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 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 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의 트레이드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퓨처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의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고요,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은 a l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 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게요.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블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이 MA 정도만 추가해 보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해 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션 아이 t 레티 눌러주시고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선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두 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격에 바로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텐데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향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니다 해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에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 주시면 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클로즈 바이 밑에 리밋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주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툴로 들어가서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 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 확인을 해주시고 트레이드에 들어가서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이나 과거의 어떤 거래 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모얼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는데 스마트 카피 모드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 바꿔 주셔야 하는데 몇몇 트레이더는 스마트 카피 모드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픽스마진에 한 거래에 진입할 때몇 달러씩 진입할 것인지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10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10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요 레버리지 세팅 같은 경우에는 3가지가 있는데 가장 좌측에 있는 레버리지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테스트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우측에 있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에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스탑로스와 테이크 프로핏까지 설정해주신 다음에 카피나우 눌러서 카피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이 카피트레이딩이라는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면 하루에 굉장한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한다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을 할 때도 하루에 많으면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기도 하니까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